안녕하세요, 민트입니다. 이번에 거짓의 방이라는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. 규칙! 블럭을 부수는 건 금지입니다. 아무것도 안 되네. 액자를 떼지 마세요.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했고요. 안녕하세요, 어쩌고 저쩌고입니다. 이 세이브 파일은 함정 탈출맵입니다. 반전의 요소가 많은 편이니 주의해주세요. 스토리 어느 순간 갇혔습니다. 탈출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. 폭탄이 점화되는 소리가 들리는 듯하다. 헉? 이거 펑 하고 소리 나지 않았냐? 폭탄이 점점 더, 전화, 점화되는 소리는 들리지만 방이 부수는 듯하다. 뭐야? 오이씨. 가바팜은 장치에 연결되지 않는 것 같다. 생각을. 어이. 뭐야? 여기가 아닌 듯하다. 파봐. 갖고 갈 곳도 없잖아요. 파봐야지 알아 이건. 없나봐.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혹시 모르니까, 아, 이렇게 두고 뭐 없는데? 여기 다시 돌아갈 수도 없는데. 어, 이거 맞는 것 같은데. 한번 다시 파볼게요. 오, 여기 있네. 뭐야, 왜 안 갔죠? 아, 이것 때문에 그런가. 여기가 아니다 또 이럴 것 같다. 오, 아니네. 또 있는 거지? 뭐지?
빨리 가야지. 뭐지? 뭐 하는 거지? 반대편으로 가야지. 죄송합니다. 음, 여기 반대편도 있네. 역시나. 잘못 온 것 같다. 는 개불. 야, 내 손 곡괭이야. 손으로 만든 곡괭이라고. <laughs> 내 손이 얼마나 강력한데. 그것도 몰라? 오, 여기, 아, 아, 아까 거기네. 어머, 여긴 진짜 잘못 온 것 같다. 잠깐만, 지금 밤이야? 아침으로 바꿔야지. 아침이 좋으니까. 빨리, 빨리, 빨리. 오. 다시, 다, 다시랜다. 다시. 아, 맞아. 여기, 여기 길도 있었다, 참. 네. 여긴 아닌 듯하다. 아니야, 난 더 곡괭이야. 다시 뿌릴 수도 있어. 피가 안 나. 난 손에서 피가 안 난다. 난 손 무적이야. 오, 야, 여기 있는데? 길이 있어. 어. 여기 다 부셨는데. 여기가 근데 부셔서 가는 거 맞겠지? 함정이니까? 아니면 어떡하지? 이 길이? 헐, 잘못 왔다. 잠깐만요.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음, 무엇일까나? 이렇게 와서, 잠깐만. 여기? 여기, 여기, 여기. 이번에 너무 쉽게 찾은 것 같다?
길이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다. 여기서부터 할게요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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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이걸 빨리 부셔야 돼. 야, 내 이거, 이거 바, 갑자기 빨리 부셔지는 것 같다? 기분 탓인가? 내 손 업그레이드 됐다. 는 개소리. 에헴. 이번에 너무 쉽게 찾은 것 같다. 이거 또 아, 그거 아니야? 아이씨, 아까 똑같은 거네. 야, 아까 거기 있는데? 아까 사다리 어디 있었지? 있다. 이거 부셔서 나가야겠어. 야, 이건 되게 안 부셔진다. 이거 부시는 거보다 이렇게 부시는 게 더 나아. 이거 딱 물속에서 나무 부시는 거 같아. 나무. 물속에서 나무 부시는 거 같아. 물속에서 되게 느릿느릿하게 부서지더라. 뭐야? 야, 혹시 모르니까 발판에 들어가야겠다. 에헤? 아, 곡괭이로 부셔야 되구나. 와, 나 뭐 미치. 야, 나 바본가 봐. 와, 나 바보인 것 같아. 와. 네. 와, 진짜. 와, 핵 진짜 어이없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있지. 오호라, 아. 옆으로 부셔서, 아, 이거 일단 부시지 말라 했어. 아, 진짜 다 부셨는데 나 뭐하냐. 어, 짜증나. 됐어, 됐어. 뭐야, 이거? 난 안 부셨어. 이게 미쳤나. 어? 됐어. 여긴가? 이런, 여기 길이 아니다. 아, 진짜 장난하나, 이 새끼가.
미친 거 같아. 나 저기 어떻게 가? 이것도 부셔야지 뭐. 어떡해. 난 올라가야 되는데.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이거. 여기 미술관이야. 문 위로 올라왔더니 그림이 있다. 어, 그림을 통과할 수 있는 듯하다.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? 잠만. 내가 머리 아파. 어, 여기로 가야 되나? 그럼 이렇게 해서. 이렇게 해서. 아, 나 머리가 지금 너무 아픈데? 음, 음, 여기다. 이런 곳에 길이 있었다니. 어? 바로 여기였네? 어디에 길이 있을까? 뭐야, 이거? 야, 안 보여. 미치겠는데? 아, 여기 있다. 아, 원래 여기 사다리가 있었네. 아하. 호이. 집이다. 집에 오다. 이거 핀 줄 알았어. T로 이걸 많이 사용하더라. 뭐야, 이게. 이게 끝인가? 아하. 아하, 아하, 아하. 그리고 또 뭘까요? 뭘까요? 여기에 또 다른 길이 있네. 음, 여기. 아니네. 나 길인 줄 알았어. 응, 응. 어, 잠깐만. 요 위에도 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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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